내일 아침까지 이 소파 화장실 뒤에 갖다 놔.
니 뭐냐?
서열이 무너지면 폭력이 난무하는 법이야.
뭔 개소리여.
내가 이걸 핵교에다가 갖다 놓지 않으면 내가 더 죽도록 처맞는다는 얘기여.
니 또 백호 새끼가 시킨겨?
아, 힘들어 죽겠으니까 니는 그냥 가던 길 가. 니는 좀 굳이 말 걸어가지고 그나마 없던 힘까지 쏙 빼놓는겨. 하여튼 웃기는 지집애 여자는. 아이,
니는 왜 도와달란 말도 못하는겨?
아, 이렇게 험한 일을 연약한 여자한테 시키면은 어떡하라는겨.
참, 꼴에 가오는 씨.
아이, 굳이 안 도와줘도 된다니까. 나 혼자서도 할 수 있다니까.
에이씨.
아이고, 아유.
이 씨부를 더럽게 꿍시렁거리네.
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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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아.
이러고 사는 게 좋은겨?
세상 사는 게 좋아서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? 그냥 어울렁 더울렁 대충 사는 거지 뭐.
아이, 니처럼 사는 애가 어딨어? 맞고 사는 것도 한도가 있지. 아이, 경찰에 신고를 하든 아니면 어른들한테 도움을 받든 뭔 대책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여. 이? 어디가? 아이, 아이, 아우, 야, 내리놔, 그냥 내리놔, 내리놔봐. 아이, 아이씨, 여기서부터는 혼자 갈 수 있지?
에?